여기도 이것도 이제 공구 협찬 들어가지고 요거를 설치를 했어요. 요건 좀 아래층은 편한 것 같아요.
오, 어, 아, 이런 것도 협찬을 받는구나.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내 별로 안 비싸기 때문에 원고료랑 같이 들어오죠, 이런 것들은. 남들이 오늘의 집 같다고 막 얘기하는데 사실 어제의 집은 그렇지 않았다. <laughs> 어제의 집은 이만큼 쌓여 있었다. <laughs> 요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엄청 좋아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올리면 애들 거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요거 이런 거 여기다 이렇게 걸 수 있고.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로그도 운영하고 책도 쓰고 강의로도 활동하고 있는 블로거 율마입니다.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요. 협찬으로 집안 살림 장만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십구 평이고요. 사 인 가구가 살고 있어요. 다른 분들 보시면은 되게 예쁘게 꾸며놓는데 저는 일단 그런 감성이 없고 그리고 정리정돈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다 숨겨놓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 정수기도 없어서 제가 커피 끓여드릴 때 여기다 물 데펴서 드렸어요.
아,
<laughs> 여기는, 여기는 반찬통이 있고요.
음, 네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밥, 잡곡밥 먹는데 밥을 꼭 세 컵씩 해요. 근데 세 컵 중에 두 컵은 쌀컵, 나머지 한 컵은 요거를 섞어서 해요. 찰보리, 현미, 그리고 조예요. 그리고 위에는 제가 토핑 이유식 책을 <laughs> 냈었잖아요.
어,
그런 거 찍을 때 썼던 것들 나눔하고 남은 게 지금 저기 있는 거고, 사실 손이 잘 안 닿기 때문에 이런 휴지나 키친타월.
네.
여기는 반찬통 나머지 애들 거 식기.
아,
깔끔하게 정리는 하지 않고요. <laughs> 그냥 넣고 있어요. 접시랑 제가 이제 술을 잘 못 마셔서 저희는 술잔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런 접시나 이런 거는 십 년쯤 된 것 같아요. 저희 회사 다닐 때 모델하우스에서 그 쓰고 이제 모델하우스 파할 때 그때 이제 남은 식기들을 이렇게 직원들한테 좀 주기도 하시거든요. 그런 것들, 그런 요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그렇고, 이거는 진짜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저렴하게 산 거.
네.
그리고 여기는 텀블러랑 그냥 컵 초음파 세척기 협찬.
네. 세척기요?
네, 협찬 받은 건데, 그 제가 이유식 쓰면 책 쓰면서 이제 논문 검색하다 알게 된 건데, 막 우리 식초 많이 넣고 소금물 넣고 막 닦잖아요.
네. 아, 네.
근데 그거랑 맹물로 씻는 건 큰 차이가 없대요. 잘 씻는 방법은 그냥 넣고 담갔다가 손으로 이렇게 많이 흔들어서 붙은 걸 떨어뜨려 주는 거죠. 이렇게 비비거나. 그런 다음에 이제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면 되는데, 오히려 식초 같은 거 넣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다. 산성이라서. 그래서 그냥 맹물로 씻을 때 그 이걸 해주는 작업이 얘잖아요.
아,
그래서 협찬 <laughs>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아,
도마랑 쟁반, 근데 뭐가 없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잡곡이랑 여기는 뭐 다지기 이런 것들 있고, 여기도 이것도 이제 공구협찬 들어가지고 요거를 설치를 했어요. 요건 좀 아래층은 편한 것 같아요.
오, 어,
위층은 얘가 원래 고정이 안 돼서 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무게가 앞으로 쏠림 넘어가서 뭔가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데 귀찮아서 방치하고 있고요.
네.
이거 그냥, 네, 이거 그냥 접착이에요.
보신 거예요?
그냥 딱 붙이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접착인데 튼튼해요. 이것도 예전에 협찬받아서 뭐, 네.
아, 이, 이게 협찬을, 야, 이런 것도 협찬을 받는구나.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내 별로 안 비싸기 때문에 원고료랑 같이 들어오죠, 이런 것들은.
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예전부터 해보았고, 원래 얘가 여기 위에 있었는데 두 번 꺼내야 되잖아요.
네,
이거 자주 쓰는데. 그래서 얘를 안으로 내렸는데 딱 맞네요.
네. 어,
여기 지금 제가 세탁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열어놨어요. 저는 세탁 끝나자마자 그냥 이렇게 열어놔요. 습관이 이렇게 꺼내서 여기다 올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열고 이렇게 하고 그냥 나와요. 문 열고. <laughs> 지금은 촬영하니까 잠깐 닫아볼게요. 얘는 협찬.
어떤 거요?
요거요.
어머, 음, 어머.
얘도 협찬. 세제 이런 건 협찬. 이런 건 다이소표예요.
와,
아, 요건 협찬.
와, 진짜로.
네.
진짜 역시 파워 블로거라고 요새 하나요? 그렇게 말하나요?
요새 그런 말 잘 안 하. <laughs>
구나.
보통 여기에 이제 재활용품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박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남편이 오늘 아침에 버려서 남들이 오늘의 집 같다고 막 얘기하는데 사실 어제의 집은 그렇지 않았다.
네. 아,
<laughs> 어제의 집은 이만큼 쌓여 있었다. 이 빨래통은 제가 이게 여기 사이즈가 너무 좁아서 이거를 중국에서 사이즈 맞는 걸 찾아서 직구했어요.
네. 중국에서.
네, 거기는 없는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아이들 옷하고 제 옷, 이제 아이들이 컸으니까 애기 옷 분리 따로 안 하고요. 요 밑에는 양말하고 남편 작업복 같은 거. 위에 애 키우고 있어서 저거 깡 모아서 동사무소 갖다 주면 뭐 주잖아요. 건전지든 이거든 두 가지 품목인데 모아 가져가면 휴지랑 종량제 봉투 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곡차곡 <laughs> 모으고 있어요.
음, 어?
이걸 먹을 게 아니라서 이런 거는 원고료가 들어와요. 그래서 원고료 때문에 한 거라 이거는 어, 내일까지 일해야 되는 협찬이고요. <laughs> 이거 애들 젤리는 산 거고, 이거는 어, 블로그 해가지고 적립금이 많이 쌓여서 그걸로 산 것들이고요. 애들, 아, 애들 과자를 돈 주고 한 번도 안 사봤네요. 추천인 같은 거 하면 상대방이 하면 십 퍼센트씩 적립해줘요, 적립금을. 그거 이제 제가 글을 하나 썼는데, 제가 글을 썼는데 그 글을 추천인이 많이 받아가지고 한 천만 원 쌓인 것 같아요. 한 삼 년 동안? 이 년, 이, 삼 년 동안? 그래서 많이 나눠주고 여기저기 뭐 과자도 나눠주고 저희 카페에서 그걸로 이벤트도 하고, 그리고 또 남아서 아직도 여섯 살인데 배도라지 먹고 있거든요. <laughs> 협찬이지만 <laughs> 약간 속상한 점도 있었던 냉장고장. 예. 전 협찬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건 솔직하게 얘기하는 <laughs> 편이라. 그래서 얘는 냉장고, 냉동실, 김치냉장고고요. 그냥 반찬은 그때 하루 매일 해요. 매일 한 두 가지씩 그렇게 하기 때문에 반찬을 미리 많이 해놓지도 않아요.
고기는 소, 사서 다 소분해놔요. 이렇게 다짐육 이 킬로그램 사서 소분해놓은 거. 그리고 여기 요거트 말아주면 애들 엄청 잘 먹거든요. 여기도, 여기는 닭고기인데 남편이 <laughs> 이게 식자재 마트 가갖고 십오 킬로그램 사왔다 그랬나? 엄청 싸대요. <laughs> 그래갖고 이거를 그 요즘에 집코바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많이 해먹고, 김치냉장고는 여긴 술장고고요.
아,
여기도 술장고고, <laughs> 그리고 여기, 여기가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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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고춧가루 좀 있고, 여긴 쌀을 넣어놨네요. 어, 쌀이 어디 갔나 했는데 여기 있었네요. <laughs> 식혔는데 이미. <laughs> 거실은, 거실은 이렇게 커튼 한 장만, 속지만 좀 도톰한 걸로 했고요. 티비는 이사 오기 전에 옛날에 이것도 십 년이 넘었거든요. 이거는 신혼가구도 아니고 제가 자취했을 때 쓰던 거랑 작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아빠 오더니 티비가 너무 작은 거 아니니 이러는데 바꿀까 고민했는데 갑자기 둘째 지율이가 부릉 하는 걸 보고 아, 아직 때가 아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고, 저 장도 이미 예전에 제가 자취했을 때 쓰던 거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요거는 시공 매트도 협찬을 받았지만 시공은 셀프로 했고 신랑이랑 둘이 했어요. 둘이 막 아, 애들 재워놓고 했고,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애들 뛰는 게 안 될 것 같아서 요거를 하나 더 깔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둘이 막 손잡고 둥글게 둥글게 할 땐 여기서 해라. <laughs> 얘도 협찬 받았지만 얘도 이제 생명을 다하고 있어서 제가 요새 정수기 협찬하고 청소기 협찬을 노리고 있어요.
아,
<laughs> 찾는 중이에요.
우와.
여기는 안방인데요.
어, 네.
조도가 굉장히 낮죠.
어, 그러네요.
네, 밝게 하기 싫었어요. 어차피 여기서 제가 뭐 책을 읽는 것도 아니고 업무를 보는 것도 아니라서 거의 잠만 자기 때문에 조도를 굉장히 낮췄고, 이제 조명도 제가 이 인치짜리 골라서 똑같이 움푹 조명으로. 이게 지금 조명을 끄면 이 안에가 쏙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뭔가 좀 더 예뻐 보여요, 제 눈에는. <laughs> 원래 이런 다운라이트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안방은 이제 이 커튼, 협찬 커튼. <laughs> 이거 분위기 내려고 이거는 거치까지 했어요. 근데 이제 완벽한 암막은 아니고 반 암막 정도로. 여기 위에 잔뜩 뭐 있었는데 그 얼마 전에 정리 이모님 또 협찬 들어와가지고 <laughs> 정리 이모님한테 컨설팅을 살짝 받았는데 다 내리라는 거예요.
네.
여기서 누워서 여길 보는데 너무 정신 사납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내리고 다 안으로 충분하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왜 여기다 쌓아놓냐고.
아,
그래서 다 내렸고, 이 장은 신혼 때 산 거예요. 그냥 제가 비싸고 이런 걸 원래 잘 안 써요. 가성비 좋은 걸 많이 찾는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전체 칠십만 원이었나? 매트도 별로 없고,
어, 이거 외투.
이게 정말 옷이 없죠.
이, 이게 다요?
그 여기까지가 제 거예요. 이렇게.
어, 진짜 없네.
남편은 더 없어요. 남편은 <laughs> 여기 그마저도 이거 막 제가 입고 다니고.
어머, 어머,
그리고 여긴 저희 아우터 두꺼운 거. 여기는 이제 저의 오랜 수건이 있었던 보드. 결혼하고 한 오 년간 못 갔어요. 작년에 처음 갔는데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어머.
그래서 오래 못 갔어요. 내년에는 또 갈 수 있을까 하고 못 버리고 계속 갖고 있어요. 제 보드복을. 네, 화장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여기 수납이 다 가능한데, 이런 거는 이제 애기 협찬이라서 애기들 거 다 협찬받아서 애들 거 아직 쓰고도 이만큼 남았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열 일이 거의 없어요.
어,
대부분 요것만 열어요. 씻고 나와서 그냥 이걸로 얼굴 칙칙하고 크림 같은 거 하나 바르고, 요, 요 애들 거 짜서 몸에 대충 바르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발 뒤꿈치라든가 막 이런 거 비판텐 엄청 좋잖아요.
네, 네.
네, 요, 이런 거 하나 바르고 끝나요. 그러면 여기서만 끝나니까 요거 열 일이 없거든요.
아.
립도 여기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소갈머리가 없어서 통통통통통통.
우와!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네네, 여기 옆에가 헝 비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요거는 좀 필수적으로 하고 있고.
네. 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그쵸, 화장품은 없고 그냥 머리끈이나 뭐 이런 거 있죠.
음.
여기는 뭐 명품 가방 놓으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명품 가방에 그 예물 하나 있어서 하나만 <laughs> 놓고 나머지는 그냥 대충 아무거나.
아.
저희 화장실은 그냥 다 가렸어요. 다 그냥 통에다 다 쑤셔넣었어요. 지금 여기 이런 게 보여서 좀 그런데 다 협찬이라서 이것도 아직 너무 많아가지고
네. 필품비 생활비가 적게 들겠는데요?
안 될 것 같아요. 네, 몇 년은 쓸 것 같아요, 아직도. 네, 협찬 아니고 산 건데 해외 직구로 산 건데 요새 유치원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의 옷은 스스로 걸어라. 가방도 여기다 네가 걸어라 해가지고 만들어준 거예요. 이런 게 있어야 하잖아요. 제가 일하는 곳 하고 아이들 장난감 이제 같이 되어 있는데 어린이집에서 주고 얻고 뭐 이래가지고 아니면 다이소에서 조금 사주고 그렇게 좋아하는 티니핑 이런 건 협찬이고 요것도 폴리도 협찬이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싸놓은 게 이거는 윙크에서 맨날 책이 다섯 권씩 매달 왔다 가거든요.
네.
새로운 책이. 그래서 그대로 포장해서 내놔야 돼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거는 협찬받은 책이고요. 저는 책도 사준 게 없어요. 딱 하나 사준 게 있는데 돌잡이. 얘는 협찬인데 그림자 극장이라서 요거랑 같이 틀면 나오는 그런 그림자 극장 책이고 이거는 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거, 이것도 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거, 요거는 집 앞에서 누가 박스째로 가져가세요라고 써있어서 남편이 가져왔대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랑 제 책이랑 여기 아바라님 책 있었는데 제가 아까 사인 받는다고 뺐네요. 제 책은 요거 <laughs>
여러분 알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요거는 조금 인기가 많았었어요. <laughs> 그리고 네, 요거, 요거 제 책.
쇼핑 이유식. 블로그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진짜.
네, 요 책도 꽤 인기가 많았었어요. 이 책은 사 쇄 찍었었고, 요 책은 팔 쇄 찍은 것 같아요. 일 년 만에. 예, 막 이렇게 남편이랑 어디 여행 갔다 오고 이러면 앨범을 다 만들었었거든요. 결혼하고 비하인드 스토리도 다 이렇게 그냥 웨딩 사진에 없는 것들 있잖아요. 막 우리 어떻게 했고 막 신혼여행 갔고 막 이런 거 다 만들었었는데 찍스라는 데서 했는데 좋아요.
우와.
이건 협찬 아니고 내돈내산인데 여기가 사진이 포토북이 다른 데는 막 출력물 뭐 이런데 여기는 인화물 같은 느낌이어서 벌써 만든 지 되게 오래됐는데 품질도 되게 오래가고 옛날부터 여기가 제일 좋았어요.
오. 네.
제가 제, 저는 요만큼 남편 요만큼.
우와.
이제 저는 이제 업무를 위한 듀얼 모니터고 남편은 이제 게임을 위한 <laughs> 듀얼 모니터. 근데 제가 저도 게임을 좋아해서 애들 재워놓고 여기서 만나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치킨 먹으면서 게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대여예요.
이건 대, 아, 대여 협찬.
네, 그러니까 회수해가요. 이게 뭐냐면 그 우리 막 물리치료할 때 보면 막 전기를 탁탁탁탁 하는 거 있죠. 그거를 안 받고 싶었는데 남편이 써보고 싶다 그래갖고 받았어요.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해서 탁탁탁 하면서 막 근육이 퍽퍽퍽 떨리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 그거예요. 엄청 비싸더라고요. 한 백팔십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잘 쓰고 잘 갖다 줘야 돼요. <laughs> 여기는 아이들만 쓸 수 있게 화장실이에요. 제가 지금 이거를 원래는 이렇게 열어놔요, 항상. 또 이렇게 다 그냥 통에다 그냥 대충 다 넣어서 했고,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협찬이고, 여기 들어있는 것도 협찬이고, 여기 들어있는 것도 협찬이고, 얘도 협찬이고 이래서 <laughs> 네, 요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엄청 좋아요.
아, 네. 음, 깔끔해. 아니, 뭐 진짜 집안 살림살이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올리면 애들 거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요거 이런 거 여기다 이렇게 걸 수 있고, 그죠?
우와. 우와, 신박하다.
그래서 그리고 요거 바닥 여기는 건식으로 애들 있으니까 미끄럽지 않고 애들을 항상 여기서 씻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협찬이에요. 남편하고 저하고는 욕조 있는 집에서 살아본 경험이 없어서 여기서 못 씻어요. 남편이
아니, 또 그 이유 또, 아, 왜 갑자기 서글퍼지게 이런.
남편이 있잖아요. 여기서 반신욕을 이렇게 싹 하고 이렇게 물을 닦고 다다다다 뛰어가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여기서 못 씻겠대요. 근데 저도 여기서 아직 한 번도 안 씻어봤어요. 노욕조 욕실만 살다가 그래갖고 그래서 애들 그냥 줬어요.
아.
이 장이 제가 어, 자취했을 때부터 썼던 거라 되게 오래됐어요. 한샘 거긴 한데. 그래서 그거 그냥 쓰고 있고, 얘는 협찬이고 얘 협찬이고 얘도 협찬이고, 어, 요거는 제가 당근으로 나눔 받았어요.
와.
그래서 애들 이렇게 세팅해주고, 아, 커튼은 협찬이고 이렇게 해서 재우려고 했는데 분리수면에 실패했죠. <laughs> 이렇게 다 꾸며주고 이제부터 여기서 자 했는데 막 닭똥 같은 눈물 뚝뚝 흘리면서. 근데 저는 이해가 가요. 저도 엄마랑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같이 껴안고 잤거든요. 근데 그 기억이 너무 좋았어요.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제 딸한테도 그렇게 원한다면 그 기억을 제가 그렇게 코를 골면서 자는데도 그 좋다네요. <laughs> 나머지는 이제 저는 이렇게 쇼핑백을 이렇게 가지고 오면 모아두는데 남편은 이걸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근데 당근을 하려거나 나눔을 하거나 뭘 하려도 있어야 돼요.
음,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마트 거는 장 보러 갈 때 항상 있어야 되고. 근데 이마트 게 옛날에는 이렇게 요런 재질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요런 걸로 바뀌었어요. 내구성은 옛날 게 훨씬 좋아요.
아, 그래요?
네네. 협찬받은 유모차인데 저희 아이들은 유모차를 잘 안 타네요. 그래서 올해까지만 두고 이제 안 타면은 나눔하거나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그냥 블로그로 막 일억 천금을 모았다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신랑 일하고 저도 일했는데 저도 또 나름 신랑보다는 급여가 좋을 정도로 좀 돈을 많이 버는 편이었고 거기다가 이제 블로그 수익까지 합해지니까 순수익이 많이 남는 거예요. 제가 가계부를 한 십 년 정도 썼는데 신랑을 만나고 지금까지 가계부 이렇게 순이익을 보면 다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우상향으로. 한 달도 빠짐없이. 그래서 그렇게 그걸 모아서 전세자금 대출을 다 갚고 그 전세자금을 자본금으로 이제 여기 청약이 되어서 여기 물론 담보대출을 받았지만 저는 육아블로그로 해서 일단 생각해보니까 생활비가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어요. 블로그는 십구 년부터 시작했어요. 첫째를 낳고 집에서 이제 일을 한 십삼 년 쭉 하다가 집에서 들어앉아서 약간 경제력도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제가 이제 돈을 <laughs> 남편보다 많이 벌었잖아요. 근데 그게 축 없어지니까 자존감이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산후우울증도 많이 오고 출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좋아서라기보다는 돈을 벌고 싶은 거죠. 내 경제력, 내 사회저지를 이제 다시 찾고 싶은 건데 그게 안 돼서 좀 우울했다가 그걸 이제 블로그에다가 털었죠. <laughs> 속을 털어놓고 이제 남편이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것도 같이 털고 서로 같이 욕하고 막 이러다가 <laughs> 어, 그러다가 이제 애기 이야기도 쓰고 이렇게 하다가 점점 어 이런 것도 있네, 어 체험단도 있고 어 돈도 벌 수 있잖아 하면서 이렇게 점점 늘어나게 된 거죠.
어,
근데 지금 다 알려드려도 지금 시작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으세요. 근데 어, 이렇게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로션이라든가 뭐 샴푸, 뭐 생활용품에 필요한 것도 있죠. 이런 것들은 지금도 충분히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리고 블로그는 단지 그렇게 수익의 수단일 뿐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확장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블로그로서 저는 이제 뭐 돈을 벌었지만 강의도 사실 하고, 그리고 지금 책도 냈잖아요. 네네. 그런 것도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모아서 책을 쓴 거거든요. 첫 번째 책도 두 번째 책도 그렇고요. 그런 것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블로그에다가 자기가 영어 공부하는 거를 차곡차곡 썼더니 영어 강의하라는 제안도 들어오고, 어떤 사람은 뭐 미신 같은 걸로 도안을 열심히 나눔했더니 그걸로 뭐 공방도 차리게 되고 아니면 사람들한테 도안 나누면서 유료화하기도 하고 수업 진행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양한 부분으로서 이제 확장시킬 수 있는 거죠, 블로그는.
아,
왜냐면 이제 다른 것보다 글, 사진, 영상이 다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게 다 모두 다 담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다들 나는 글을 못 써 하고 이렇게 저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친구한테 옆에서 한 오 분 정도 떠들 수 있는 수준이면 괜찮아요. 그게 글로 변환이 어려우면 그냥 마이크에다 대고 그냥 떠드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전환하잖아요. 요새 마이크에다 하면은 텍스트로 자동으로 나오죠.
네.
그거 가지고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만들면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일기 쓰는 거, 그런 거 말고, 어, 남들이 알고 싶어 하는 거. 그러니까 어떤 글에 주제가 명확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약간 애기 키우는 엄마들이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주제의 일관성을 갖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 아기 어린이집 음, 뭐 선생님께 뭐 물어봐야 될 리스트 뭐 이런 거를 정보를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내용을 착착착 정리해서 써야 되는데, 서두에 이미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애가 일어나지도 않고 나 정말 전날 술 먹고 자고 너무 힘든데 애가 도와주지도 않아서 아침밥을 대충 고구마랑 먹이고 하는데 길거리에 가는데 또 애가 엘리베이터에서 넘어지고 너무 힘든 아침이었어요. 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만큼이 이미 주제에서 벗어난 글이에요. 그쵸?
아, 네네.
우리는 보고 그걸 공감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에이아이는 공감 능력이 없잖아요. 그쵸?
아,
네이버 로직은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걸 보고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건가? 그러니까 보통 그런 중, 중요한 내용은 짧게 쓰고 그런 걸 엄청 길게 쓴단 말이에요. 약간 되게 막 한풀이하고 막 이런 것들을. 그러다 보면 주제에서 엇나가서 그 제목에 있는 주제와 키워드와 본문의 내용하고 이제 엇갈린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좋은 글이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또 남자분들 가르치면 남자분들은 <laughs> 무슨 설명서처럼 글을 써요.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감이라든가 어느 정도의 그런 거는 좀 깔고 들어가면 좋잖아요. 한 세네 줄 정도 간단하게. 뭐 예를 들어서 어린이집 그런 관련된 글이면, 아, 우리 아이가 벌써 어린이집 들어갈 나이가 되어서 감개무량하다. 그래서 오늘은 가서 선생님하고 대화를 좀 해보려고 한다. 이런 내용이 살짝 깔려 들어가면 되는데, 남자들은 그냥 뭐 설명서에 나와 있는 장난감 설명서, 뭐 건전지 두 개, 투웨이, 작동 방식, 교류, 전원 연결 막 이런 거 있죠. <laughs> 그런 식으로 글을 쓰신단 말이죠. 그래서 약간 담백하게 쓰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둘 다 별로 좋다고 보지 않고 섞는 게 네, 섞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아,
인플루언서의 블로그는 좀 달라요. <laughs> 그 소통의 장이 되는 블로그랑 저처럼 이제 약간 수익화를 목적으로 하거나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블로그는 검색에서 유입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키워드라든가 주제 그리고 내용이 정확히 전달돼야 되는 게 중요한데, 나의 이웃과 소통하는 건 그게 하등 쓸모가 없죠. 그냥 편한 대로 쓰고 이웃하고 얘기하면 돼요.
아, 키워드는 어떻게 잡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냥 하나만 좀 팁을 알려주시면은.
어쨌든 키워드는 약간 주제를 잡고 가야 되거든요. 보통 잡블로그라고 하는데 이것저것 블로그에 많이 쓰는 사람을 얘기해요. 그런데 어쨌든 네이버는 한 가지 주제로, 구글도 마찬가지고 전문 블로그를 좋아라 해요. 그렇다 보니까 뭐 한두 개 정도는 주제를 잡고 가야 된단 말이죠. 저 같은 경우는 육아, 뭐 리빙 하시는 분들은 리빙, 아니면 뭐, 뭐 경제 하시는 분들은 경제, 이렇게 한 가지 주제를 잡고 쓰실 텐데, 그 주제에 대한 팁은 그 내가 뭐 저처럼 아기를 키우고 있으면 일상에서도 얻을 수 있지만 카페, 관련 카페, 거기에 허구한 날 올라오는 질문들이 있어요.
음.
커뮤니티 카페.
아,
예를 들어서 운동 이런 데는 헬스매니아, 뷰티 이러면은 뭐 파우더룸 이런 데 있죠. 그런 데서 허구한 날 올라온 질문들, 일상 같은 데에서 얻으려면 달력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그다음에 뭐 트렌드 검색어 같은 거 있어요.
어.
그런 걸 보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찾을 수 있어요, 사실.
이것만 시키는 대로
글감이 모자라진 않아요. 쓸 게 많은데 귀찮아서 못 쓸 뿐이에요, 사실은.
많이 쓰는 게 좋을까요? 하나를 제대로 쓰는 게 좋을까요?
저는 하나를 제대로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사실 블로그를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블로그가 조회수가 쭉 떨어져서 사실 오천까지 내려왔어요. 이거를 만불까지 키우는 방법 알아요. 하루에 많이 쓰면 돼요.
아,
근데 그걸 많이 쓰는 거를 내가 내 속도로 매일같이 그렇게 따라가려면 지쳐나가거든요.
아,
길고 오래 보실 거라면 하나를 쓰더라도 제대로 써서 매일같이 하나씩 쓰는 게 좋아요. 저는 주 칠 일이잖아요. 한 다섯 개 정도 쓰고 네다섯 개 정도 써요. 그리고 그냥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하는 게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한참 의욕이 막 불타올랐을 때 막 몇 개씩 써서 만불, 뭐 만 오천 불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블로그에만 제가 일을 쏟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다른 것도 하고 있고 하니까. 그래서 딱 그 정도로 저와의 그거 워라밸을 맞췄다고 하는 거죠. <laughs> 그게 딱 그 정도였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이 쓰시는 것도 좋은데 대충 글 많이 쓰시는 것보다는 하나를 쓰더라도 키워드 잡고 검색해서 들어올 거를 생각해서 글을 쓰면서 늘려나가면 더 빨리 조회수는 오를 수 있겠죠.
와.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블로그만 해도 되겠다라고 하는 시점이 있었던 거예요?
네. 아니, 저는 그런 시점 없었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 그만두고 블로그 하는 거 절, 결사 반대예요. 저는 항상 뭐든지 부업은 부업으로 있을 때 아름답다.
명언이다.
왜냐면 부업에서 그 들어오는 돈은 크든 작든 소중하고 너무 기뻐요. 근데 이게 본업이 되잖아요. 아, 오늘까지 원고 쳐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제 너무 일이 되고 피곤해지는 거죠. 그럼 너무 힘들어. 힘들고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럼 또 불택이 온다고 하죠. 그럼 또 안 하게 되고. 그리고 블로그는 저는 영원히 안 망할 것 같긴 해요. 네이버가 망하지 않는 이상. 왜냐면 이제 블로그에서 검색했을 때 즉각적으로 보여주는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플랫폼들이 카페, 블로그, 포스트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 어, 그 중에서 블로그를 죽인다는 거는 좀, 어, 안 될 것 같은 거, 안, 안 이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는 좀 오래 지속될 것 같긴 하지만 네이버 로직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제가 지금 오천 불이지만 하루아침에 그냥 저품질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노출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전업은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부업으로 있을 때 아름답고 꿀 같다. <laughs> 네, 아바라티비 구독자님들 저희 집 구경하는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블로그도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하셔서 다양한 뭐 세상에 눈을 뜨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